상가를 투자하기 위해 검토해야 할 사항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5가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입지, 상권, 동선, 유동인구, 상가의 개별 조건 등. 이처럼 상가를 투자하기 전 검토하고 분석해야 할 사항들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으로 검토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입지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과연 상가 투자 시 입지가 가장 중요한 걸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상가는 상권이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권이 왜 중요한지, 상가 투자 시 어떤 상가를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V는 화질이 중요하고 냉장고는 신선도가 중요합니다. 이처럼 어떤 명사에 대해 가장 중요한 요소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부동산에는 뭐가 가장 중요한 걸까요? 부동산에는 대표적으로 아파트, 토지, 상가가 있습니다. 아파트 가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사항은 바로 입지입니다. 한 아파트 단지 옆에 공원이 있고 근처에 학교, 전철이 있으면 정말 좋은 입지에 위치한 아파트라고 합니다. 토지는 도로에 접하고 역세권이면 투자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상가는 어떨까요? 상가는 아파트나 토지와는 다르게 입지 말고도 상권, 유동인구, 동선이란 개념이 있습니다. 즉 아파트나 토지와는 다른 관점에서 가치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상가는 상가라는 특수한 성격 때문에 입지보다 상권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상권이 있어야 입지가 유효하기 때문이죠. 만약 상가가 코너에 위치해 있고 주위에 전철역이 있어 입지가 좋아도 상권이 좋지 않으면 그 상가는 투자 가치가 낮습니다. 반대로 상가 입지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권이 좋으면 영업이 잘 되어 높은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가의 입지는 변하지 않지만 상권은 변하기 때문에 상권으로 인해 상가 가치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즉 입지도 중요하지만 상가에서는 상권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상권도 좋고 입지도 좋은 상가에 무조건 투자하면 되는 걸까요? 상권과 입지별로 투자하기 좋은 상가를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가는 상권도 입지도 좋은 상가입니다. 완벽한 상가로 보일 수 있지만 이 상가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실이 잘 안 나 투자 기회를 얻기 힘들다는 겁니다. 더욱이 가격도 높은 상가라 진입 장벽이 높습니다. 두 번째 상가는 상권은 안 좋은데 입지는 좋은 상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하는 상가인데요. 이런 상가는 사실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외관상으로 보이는 입지로 상가 가격에 거품이 있고 실제로는 영업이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세 번째 상가는 상권은 좋지만 상업지역의 끝자락에 있어 입지가 좋지 않은 상가입니다. 이런 상가는 상권이 좋아 입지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 잘 될 가능성이 큰 상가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상가는 입지는 나쁘지만 어떤 요인으로 인해 상권이 좋아지는 상가인데 이런 상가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이런 상가의 경우 처음에 상권이 좋기 전에는 투자 금액과 임대료는 낮았지만 상권이 좋아진 후 점차적으로 투자 금액과 임대료가 높아지게 됩니다. 이 말인즉 적은 투자 비용으로 상가를 매입해서 향후 시간의 지남에 따라 상권이 좋아지면 영업자의 매출이 증가하고 임대료가 상승되어 투자 대비 높은 상가 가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상가 투자 가치의 순위는 자금 여유가 있고 기회가 된다면 상권과 입지 모두 좋은 상가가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입지는 좋지 않지만 상권이 살아나기 때문에 적은 투자 비용으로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상가입니다. 세 번째는 입지는 좋지 않지만 상권이 좋은 상가가 되겠습니다. 상가 투자는 입지도 중요하지만 상권이 더 중요합니다. 상가 투자자는 입지도 좋지 않고 상권도 좋지 않지만 향후 상권이 활성화될 상가를 찾아서 투자를 해야 합니다. 낮은 금액으로 상가를 투자해서 향후 상권이 좋아졌을 때 임대료도 상승하고 매매 시 양도 차익까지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합정동, 연트럴파크 같은 곳이 바로 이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좋지 않았던 상권이 다양한 이유로 인해 좋아진 곳들입니다. 비록 입지는 좋지 않았지만 상권 활성화로 인해 모두 상가 투자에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지금까지 상가 투자 시 가장 중요한 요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상가는 입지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상권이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상권의 변화를 읽는다면 적은 투자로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